자, 곡선 C는 다음 그림과 같이 일, 일, 일 플러스 i, i를 연결한 두 선분과 요 하나의 선분하고 요 하나의 선분하고 단위원의 일부, 요렇게 이은 단위원의 일부로 이루어져 있다. 이때 요 경로 C 위에서 G바라는 함수를 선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어요. G바는 G의 켤레 복소수이다. 자, 그러면 이제 선적분 하다, 하라는 거죠. 어, 그러면은 요 선분을 우리가 씨원이라고 하고, 여, 아, 여기를 씨원이라고 할게요. 요 원의 일부를 씨원, 여기 씨투, 여기 씨쓰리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합시다. 자, 그러면은 어, 세 개의 경로 위에서 선적분한 거를 더해주면 되겠어요. 그럼 첫 번째 씨원은 자, 경로를 어, 매개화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했던 것처럼 e의 i 세타 해주고 세타는 범위를 어떻게? 뭐 이분의 무난하게 이분의 파이부터 이파이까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씨원 위에서 g bar dg 얘인데 이분의 파이부터 이파이까지 g bar는 요거에 e의 마이너스 i 세타가 되죠. 그 다음에 dg는 요거 세타 미분한 거 i 하나 내려오고 e의 i 세타 d 세타 요게 되죠. 그럼 요거 cancel되고 일 되니까 요 차에다가 i 곱하면 되겠네. 이분의 삼 파이 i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씨투 위에서 g는 어, 요 경로 쉽죠. 어, x는 일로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일 플러스 아이와이라고 해주고 y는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씨투 위에서 g bar dg 매개변수 범위 영부터 일까지 g bar는 일 마이너스 아이와이죠. 그 다음에 어, dg는 요거 y 미분해야 되죠. i dy 맞죠? 그럼 영부터 일까지 어, y 플러스 i 영부터 일까지 일 dy 요게 되겠네요. 그죠? 그럼 앞에 거는 이분의 일, 얘도 이분의 아니지. 얘는 이분의 일이고 얘는 일이지. 그러면은 이분의 일 플러스 i 맞죠? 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삼 번 요거 일 플러스 i에서 i를 잇는 선분. 그러면은 씨쓰리는 g를 어, 요렇게 해도 되겠죠. 어, 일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이제 아까 요게 식 놓고 마이너스 t로 놓고 매개 변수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또 요렇게 해도 되죠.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i 이렇게 해주면은 어, x가 영부터 일까지 되죠. 맞죠? 영 넣었을 때 일이고 차례대로 어, 저게 영으로 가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은 씨 쓰리 그래서 z bar dz 얘는 영부터 일까지 z bar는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i고 요거 x에 미분해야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dx 요게 되겠고 영부터 일까지 x 마이너스 일 dx 그 다음에 플러스 i 영부터 일까지 일 dx 요게 돼요. 따라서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x 요거 일, 영 플러스 i에 x 일, 영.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i 요게 되겠죠. 다 더하면 되겠죠. 어, C 위에서 Z bar dz 일, 이, 삼 다 더하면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이 i 됐죠? 음. 자, 어, 다른 방법으로도 풀어볼게요. 이게 이제 그냥 곧이곧대로 다 구한 거예요. 그냥 정의대로. 자, 정의대로 구한 거고, 지금 요게 이제 무슨 경로냐면은 단순 폐경로예요. 단순 폐경로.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그 그린 정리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단순 폐경로에 둘러싸인 영역을 우리가 D라고 한다면은, 자, 아까 건 풀이 일, 두 번째 건 풀이 이 보면은 C 위에서 D, Z bar dz 요거죠. 그죠? 어. 얘는 그러면은 C고 Z bar는 X 마이너스 아이와이예요. 그 다음에 디지는 dx 플러스 idy 요거라고 했고요. 맞죠? 자, 그럼 이걸 그대로 전개를 할게요. 전개를 하면은 아, C X dx, 그죠? 그 다음에 i가 없는 거 요거 그러면은 플러스 C Y, 아, C는 어차피 요게 우리가 뭐냐 그 다변수에서 요거는 한 번만 쓰, 쓴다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y dy 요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i가 있는 term, i가 있는 term 그러면은 C에서 dx 이거는 마이너스 y죠. 그 다음에 플러스 어, dy는 요건가요? x, x dy 여기 되죠. 그죠? 그러면은 얘는 어쨌거나 우리가 어, C 위에서 pdx 플러스 qdy 이런 선적분으로 볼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 그런 선적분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린 정리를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Green theorem 지티. Green theorem 적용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거 뭐죠? 단순 폐곡선 위에서 pdx 플러스 qdy 얘는 뭐가 돼요? 얘가 둘러싼 경로, 아니 영역 위에서 qx 마이너스 py da 이중적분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러면은 얘가 p, 얘가 q. 그죠? 그러면 qx 마이너스 py니까 몇이에요? 영 빼기 영, 그죠? 영이죠. 맞죠? 영 da. 그 다음 플러스 i, 얘도. 그러면은 qx 일이죠? 마이너스 py, 마이너스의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 da. 따라서 뭐가 돼요? 이 i에 일을 d 위에서 적분하는 거니까 d의 면적이 되겠다. 그러면은 이 i의 d의 면적은, 자, 저 일단 오른쪽에 사, 정사각형 넓이 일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 피자 세 조각. 그죠? 그럼 걔는 뭐야? 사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일. 요거죠? 그러면은 얘는 뭐가 돼요? i 곱하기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이. 그래서 결과가 어, 같다. 됐어요? 어, 자, 그래서 이런 단순 폐경로가 나왔을 때는 어, 요 각각이 어, 그린 정리를 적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풀어볼 수 있다.